오늘 선교주일입니다. 우리가 앞에 영상이 조금 문제가 있었지만 우리 선교지의 어, 이야기들을 그전에는 이제 주보만 주로 통해서 보다가 이제는 또 사진과 우리 선교사님들의 인사 이런 것들을 얼굴을 또 직접 뵐 수 있으니까 더 이렇게 조금 친밀해진 것 같고 선교지에 대해서 알게 된 것 같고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준비해 주시느라고 참 수고해 주신 선교위원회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 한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스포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축구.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인기 있는 스포츠 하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축구라고 하더라고요. 월드컵이나 아시안컵 이렇게 있으면 전 국민들이 길거리 나가서 응원하고 열광하니까 그렇겠다. 그리고 실제로 남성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운동 중에 하나가 또 축구이겠다 싶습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차가 안 맞아도 이제 해외에 있는 여러 리그들까지도 챙겨보고 그러시죠. 근데 관중이 제일 많은 스포츠는 야구입니다. 야구는 올해 프로야구가 천만 관중을 돌파했습니다. 우리나라 스포츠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인데 그만큼 야구가 요즘에 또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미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스포츠는 뭘까요? 예, 미식축구. 잘하십니다. 어, 스테디스타라는 글로벌 시장조사 기관이 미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칠십사 점 오 퍼센트라는 압도적 일 위가 미식축구가 제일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 위가 오십육 점 오 퍼센트로, 어, 농구, 그리고 삼 위가 오십 점 오 퍼센트로 야구, 이런 순이었습니다. 우리는 미식축구가 좀 생소한데 미국 사람들은 엄청 좋아한다는 거죠. 어, 벌써 십 년도 더 전의 일이긴 하지만 이 미식축구 스타 중에서 특별한 퍼포먼스로 화제가 된 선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유명한 이야기여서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주인공은 팀 티보우라는 선수였습니다. 어, 이 팀 티보우가, 어, 대학 시절에 이렇게 항상 경기에 출전할 때 보이는 사진처럼 눈 밑에 아이 패치를 붙이는데 그 아이 패치에 특별한 문구를 새겨서 이렇게 붙이는 걸로 유명했습니다. 저게 무슨 문구입니까? 예, 존이 이제 요한복음을 말하는 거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렇게 써서 항상 아이 패치에 그렇게 써서 경기를 뛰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저거 특이해서 주목을 많이 했습니다. 저 선수가 운동도 잘해서 나중에 이제 프로에 갔습니다.
근데 프로에 갔더니 저 아이패치 자체를 못하게 했습니다. 문구를 새길 수도 없었고 아이패치를 붙이지 못하니까 이 선수가 어떻게 했냐면 항상 경기를 시작하기 전에 저렇게 무릎을 꿇고 한쪽 무릎을 다 꿇고 손을 이렇게 이마에 대고 기도하는 저 기도 퍼포먼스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언론에서는 저 퍼포먼스가 사람들에게 워낙 화제가 되니까 이름을 붙였는데 티보잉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따라하는 겁니다. 아이들도 따라하고 어른들도 따라하고 저거를 막 찍어서 인터넷에 올리는 게 유행처럼 번졌었습니다. 그래서 티보잉이라는 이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이렇게 유명한 화제가 됐습니다. 이 선수가 기자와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식축구를 더 잘하려는 목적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또 감사하기 위함입니다. 자, 이 선수가 부모님이 필리핀 선교사셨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까지 홈스쿨링을 했답니다. 동네에서 미식축구를 한 거죠. 그러다가 미식축구를 잘하니까 대학에 가서 미식축구 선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티보우의 마음속에는 그 선교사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다, 하나님을 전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가득하자 말과 행동으로 나온 거죠. 아이패치를 붙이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았으면 좋겠다. 기도하면서 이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이게 티보우의 마음이었고 그 마음이 행동으로 이어진 결과였다 하는 거죠. 사람의 말과 사람의 행동은 그 마음에서부터 나옵니다. 그 사람의 행동과 말을 보면 그 사람의 어떤 마음인지를 알 수 있죠. 지속적으로 그 사람이 반복하고 살아가는 삶의 행동을 보면 우리가 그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선교위원회 헌신 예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교에 대한 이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아들의 마음, 이걸 우리 본문 속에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오늘 주인, 주일 예배 말씀 제목처럼 아버지의 마음과 아들의 마음, 이걸 본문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성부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누누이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근데 그 마음이 성경에는 수많은 행동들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죠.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보시기에 너무너무 좋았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데 너무너무 좋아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보고 있는 것, 그 창조된 걸 보니까 너무너무 좋으셨던 겁니다. 근데 인간이 죄를 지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를 지었죠. 그런데 그 죄를 짓고 나서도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셔서 곧바로 인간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십니다. 뱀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책망하시고 저주하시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지만 너는 그의 발꿈치만 상하게 할 거다. 원복음이라 그럽니다. 미리 우리를 구원할 계획을 다 세우십니다. 그때부터. 그리고 죄 때문에 수치를 알아서 나뭇잎으로 겨우 수치를 가린 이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에 있을 때 유월절과 홍해 사건을 통해서 출애굽시키십니다. 그리고 광야길을 걷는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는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얼마나 많이 불평하는지 모릅니다. 근데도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한 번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광야길을 인도하셨죠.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이라는 그 좋은 땅을 주셨는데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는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깁니다. 하나님을 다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가 힘들 때에서야 하나님 찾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냥 이제는 그냥 버리실 만도 한데 거절 안 하시고 또 사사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이 모든 게 뭘 뜻하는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걸 뜻하는 겁니다. 사랑하신다는 걸 행동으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을 우리에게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그러면 표현하셨습니까? 독생자를 주셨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표현된 행동이 뭐냐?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이 땅에 오게 하셨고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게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게 하려고, 우리를 죽음과 죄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게 하려고, 우리를 회복시키려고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신 행동이 아들을 내어주시는 것으로 행동이 표현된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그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답니다. 어떻게요? 그 아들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는 그 마음을 확증하셨답니다. 증명해 내셨습니다. 내 너, 나 너희 이만큼 사랑해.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한단다. 이게 성부 하나님의 마음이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로 하나님의 사랑이 의심되십니까? 하나님이 진짜 나 사랑하시나? 하나님 사랑하신다는데 그게 어떤 건가 잘 모르겠으면 십자가를 보시면 됩니다. 십자가가 그 증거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마음의 증거, 표현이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지요. 이게 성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 성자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은 성탄절 예배 때도 묵상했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중에 오 절부터 팔 절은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마음이 이거랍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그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종의 형체를, 주인이 주인의 자리를 버리고 종이 되었습니다. 종이 될 뿐만 아니라 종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왜요? 그게 아버지가 너무너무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우리를 향한 마음인 걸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에 복종하셨습니다.
낮아지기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아낌없이 충성을 다해서 복종하셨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어떻게든 이루어드리고 싶어서, 그 사랑을 자기도 증명하고 싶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방식으로 예수님께서 자기의 마음을 증명하셨습니다. 선교주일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여러분, 선교신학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선교사의 제일의 모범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선교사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복음을 모르는 우리에게 복음 자체이신 자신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선교사님들 선교 나가실 때 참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삶의 모든 것 다 정리하고 문화권이 다른 곳에서 자녀들을 키우며 생활하며 하는 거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누구보다 그 힘든 걸 감당하셨습니다. 낮아지시되 주인이 종이 되는 자리까지 낮아주시고 우리가 너무너무 못 알아들으니까 우리의 눈높이를 맞춰주시려고 인간이 직접 되셨습니다. 그래서 언어가 다른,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 우리에게 인간의 언어로 우리에게 복음을 설명해 주셨죠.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죽기까지 내어주신 그 모범을 보이신 게 예수님입니다. 모든 것 포기하고 낮아지고 사명 감당하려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하시는 마음을 어떻게든 전해드리고 싶어서 하나님의 애끓는 심정을 어떻게든 자기의 삶으로 증명해 보이고 싶어서 감당했던 것이 예수님의 성육신이고 십자가였다. 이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선교주일을 맞아서 특별히 여러분 선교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십니까? 선교하면 그냥 교회에서 알아서 열심히 하시겠지, 선교사로 사랑, 사명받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일이겠지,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선교헌금 잘 내면 교회에서 알아서 잘 해주실 거니까 내 몫은 이렇게 선교헌금 잘 내기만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뭐 그 선교사님들 알아서 하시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 아닙니까? 하나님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만 일하신 거 아닙니다. 예수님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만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신 거 아닙니다. 특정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승천하실 때에 누구에게 그 사명을 맡기셨냐? 주님의 모든 제자들에게 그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바톤을 넘기셨습니다. 주님의 모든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 복음을 전하는 일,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너희가 맡아달라고, 너희가 내 증인이 되달라고 그렇게 맡기고 승천하셨죠.
그러므로 이 선교주일을 맞아서 우리들의 마음을 점검할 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성부 하나님의 마음과 성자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으로 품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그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어떤 행동을 하셨는지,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어떠한 사명으로 어떠한 충성심으로 복종하며 섬기시고 완수해 내셨는지를 기억하고 그 마음을 우리의 마음으로 이어받아서 우리가 주님의 선교를 감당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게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내 마음 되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마음 되는 것. 여러분, 우리가 일산영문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산영문교회가 그래서 선교를 위해서 앞으로 재정적인 후원도 더 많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결단하면 하나님이 분명히 또 부어주실 줄도 믿습니다. 우리 일산영문교회가 나아가서는 좀 단기 선교도 더 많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선교사님들 주보의 명단으로 보는 것보다 아까 선교지의 영상들도 보고 사진들도 보고 그 선교 대상지의 아이들과 사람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들의 마음이 조금 달라지죠. 근데 이렇게 보는 거랑 선교지 직접 가서 보고 오면 기도가 달라집니다. 거기 가서 선교사님들이 어떻게 사역하시고 복음의 열매가 어떻게 맺혀지고 내가 뭘 위해서 기도해야 될지를 눈으로 보고 오면 여러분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선교에 대한 마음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는 할 수 있으면 단기 선교도 많이 계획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미리 적금도 준비하시고 하셔서 나도 단기 선교 가서 선교지 현장을 보고 와서 기도해야 되겠다 마음 먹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도 나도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선교사가 한번 되어보겠다고 결단하시는 분들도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청년 사역할 때 청년들을 데리고 매, 매년 여름마다 이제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매년 단기 선교를 가는데 가서 은혜 많이 받고 돌아오면 뭐 일들이 좀 일어납니다. 늘 십일조가 생겼었습니다. 매년 갈 때마다. 이 십일조가 뭐냐면 갔던 친구들 중에 꼭 한 명씩은 내가 다시 선교지 가겠다고, 내가 일 년이든 아니면 얼마 동안의 기간이든 가서 거기서 선교를 좀 더 하고 오겠다고 그렇게 결단하는 청년들이 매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일 년씩 봉사하고 오기도 하고 아니면 아예 그렇게 하다가 장기로 선교 사역을 하고 그러면 청년부에서 자체 재정으로 지원도 하고 그렇게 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산영문교회가 다른 것보다 선교에 열심을 내는 교회로 소문이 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인정받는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선교를 감당하실 때, 오늘은 선교위원회 헌신 예배라서 이렇게 작정서도 드렸습니다. 근데 선교 헌금 작정하는 거 물론 해주셔야 되죠. 그걸 넘어서서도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 그 고민하며 작정하시고 기도하시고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